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질리지 않는 디자인과 정숙한 주행 성능, 편안한 승차감, 넓은 실내 공간으로 패밀리카로 아주 적합한 차량입니다. 르노 코리아의 더뉴 QM6 가솔린 RE 시그니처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2020년 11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52,300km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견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S링크 패키지 3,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또한 한 분이 소유했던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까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주 관리 상태 훌륭한데요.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화이트 펄 컬러고요. QM6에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감입니다. 중후한 멋이 느껴지게 보이는 컬러감이고요. 보닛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잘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화이트 펄이라 잘 보이시진 않을 텐데 아주 광이 잘 살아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약간 스톤 칩 조그맣게 보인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조금만 떨어지시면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저거 외에는 없습니다. 너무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디귿자 모양의 헤드라이트가 QM6의 시그니처 모델이죠. 아주 선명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하단 부위도 깨끗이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차 센서 탑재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크롬으로 된 라디에이터 그릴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연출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벌집 패턴이 상당히 세련되게 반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깨끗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하단 부위도 컨디션 상당히 우수합니다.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백화현상, 크랙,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선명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하단 부위도 아주 좋습니다. 운전석 앞 휀더 모습 확인해 보겠습니다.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특별히 없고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휠 상태, 투톤으로 된 휠이 상당히 웅장하게 반겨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완전 A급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신품급입니다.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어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문콕이나 붙어친 흔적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뒷도어도 관리 상태 신품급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컨디션. 썬팅도 알맞은 농도로 아주 잘 부착되어 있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고지사항 하나도 없습니다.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크롬으로 된 도어 캐치도 아주 컨디션 우수하고요. 뒷도어 캐치도 깨끗합니다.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휀더 부분도 문콕 하나 보이지 않네요. 아주 관리 잘 하셨고요. 휠 상태 완전 A급이고요. 타이어 tread 신품급입니다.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어우, 컨디션 너무 좋네요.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굵직한 리어 램프가 차량을 좀 더 웅장하게 연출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썬팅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죠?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트렁크 lid 부분도 고지사항 특별히 없습니다. 어우, 컨디션 너무 좋고요. 리어 램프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범퍼 하단 부위도 아주 우수한 컨디션. 이쪽 잠깐 봐주시면 약간의 붙어치 흔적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거의 보이시진 않을 거예요. 그 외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깨끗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죠. 추가 옵션입니다. 네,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중형 SUV답게 아주 넓은 트렁크 공간 확보되어 있는 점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당연히 2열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박이나 캠핑 등 부족함이 없는 공간 확보된다는 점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어우, 사용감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 눈으로 꼼꼼히 보시고요. 언더 트레이 부분에 약간의 수납 공간 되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네요. 보조석 리어 펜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펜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별도로 없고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휠 상태 완전 A급이고요. 타이어 tread 신품급입니다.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깨끗이 관리 잘 하셨고요. 보조석 도어도 어우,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거의 신차급입니다. 썬팅 부분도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죠? 관리 상태 상당히 훌륭하고요. 도어 캐치도 깨끗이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보조석 도어 캐치, 아쉽게 스크래치가 좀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리피터도 관리 상태 우수합니다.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앞 펜더 모습입니다. 펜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없네요. 깨끗하고요. 휠 상태 완전 A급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신품급입니다. 80% 이상 남아있습니다. 차량 외관 좌우 지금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외관은 거의 신차급으로 관리 상태가 아주 훌륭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고요. 휠 4개 다 A급, 타이어도 4개 다 신품급입니다. 저는 그럼 실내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2열에 탑승했습니다. 중형 SUV답게 아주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는 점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전혀 부족함이 없는 실내 공간입니다. 시트 포지션 각도도 적당한 각도로 포지셔닝이 되어 있고요. 착좌감 신차급입니다. 쿠션 너무 잘 살아 있습니다. 센터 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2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USB 충전 단자 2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armrest 앞쪽으로는요, 2열 탑승객을 위한 열선 시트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2구 컵홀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객님들 눈으로 확인해 보세요. 어우, 이염 스크래치는커녕 구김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쿠션 너무 잘 살아있네요. 신차급이고요. 도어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고요. 하단에 내장재들이나 윈도우 버튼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2열은 사용감이 거의 없을 정도로 훌륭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저는 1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고요. 하단에 ambient light와 함께 내장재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윈도우 버튼도 스크래치 없이 관리 상태 우수하고요. 하단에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합니다. 자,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탑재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열선 핸들 버튼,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 전동 트렁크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 주유구 버튼 마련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고요. 약간의 세월의 흔적인 주름 정도만 보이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 외에는 아주 깨끗한 컨디션입니다. 시트 하단으로는요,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컨디션 상당히 아주 훌륭합니다. 저는 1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1열에 탑승해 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가솔린 엔진 차량이잖아요. 아주 정숙하게 시동이 걸리는 모습이고요. 시트에서 올라오는 진동 느껴지지 않고요. 핸들 떨림 당연히 없습니다. 아주 정숙하게 시동이 걸려있는 모습입니다. 슈퍼비전으로 이어진 클러스터가 아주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이고요. 클러스터의 현재 주행거리 52,346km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정말 좋습니다. 이 클러스터 색상은요, ambient light에 따라서 색상도 같이 변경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핸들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죠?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핸들 좌측으로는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조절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따로 마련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죠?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전면 썬팅도 실 스크래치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습니다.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요, 심으로 들어가는 하이피스 룸미러 탑재되어 있고요. 그 하단에 인포테인먼트, S링크 패키지 추가 옵션이죠. 탑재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활용 잘 하시면 아주 좋은 기능들이 많이 숨어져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메뉴 버튼 누르시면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각종 기능들, ambient light 색상도 얼마든지 변경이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ambient 색상을 바꾸면 무드등 뿐만이 아니라 클러스터의 색상도 같이 변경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 안전과 관련된 주행 보조 시스템이라든지 주차 보조 시스템 아주 좋은 기능들이 아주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활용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후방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주차 라인과 함께 선명한 화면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화질 정말 좋습니다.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하단으로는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공조 버튼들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에코 모드, 주차 보조, 보조석, 통풍 열선 시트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하단으로는 ambient light와 함께 USB 충전 단자와 AUX 단자, 시거잭 마련되어 있고 약간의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는요, 전자 파킹과 함께 크루즈 컨트롤 버튼 마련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 밑으로는 4구 컵홀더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 스마트키 2개 보유 중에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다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사용 안 하실 때는 커버 닫으셔서 깨끗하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하이 글로시 재질임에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 상당히 훌륭합니다. 어우, 차량 관리 너무 잘하셨습니다. 보조석 썬팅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이염 스크래치나 기포 전혀 보이지 않고요. 하단에 ambient light와 함께 내장재도 관리 상태 상당히 훌륭하고요. 아, 이쪽 잠깐 봐주세요. 약간의 사용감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관리 너무 잘하셨고요. 훌륭한 컨디션 보유 중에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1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연식이 좀 됐음에도 불구하고 신차급 컨디션을 그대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옵션도 아주 풍부한 이 차량 비대면으로 받아보셔도 절대로 후회하시지 않을 그런 차량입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더뉴 QM6 가솔린 RE 시그니처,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한 분이 소유했던 차량이라 관리 상태 정말 훌륭합니다. 보험 이력까지 없으니 완벽 그 자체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3,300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까지 없고 옵션도 풍부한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1,970만원, 1,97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1,000만원 후반대의 금액에서 중형 SUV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놓치시지 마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